자, 수직선에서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6인 점이 나타내는 수를 고르면, 자, 수직선에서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6이면 요쪽으로 거리가 6일 수도 있고 요쪽으로 거리가 6일 수도 있어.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이 마이너스 6이 되는 거고 여기 있는 점은 플러스 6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6인 점이 나타내는 수를 고르면 이라고 했으니 우리가 요 마이너스 6, 보기에 마이너스 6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 자, 다음 보시면 플러스 5의 절댓값은 A래. 플러스 5의 절댓값은 A래. 그러면 A는 얼마겠어? A는 5가 되겠지. 자, 마이너스 4의 절댓값은 B라고 했어. 그럼 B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4의 절댓값. 절댓값은 부호를 떼어낸 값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러니까 거리. 원점에서부터 그 점까지의 거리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얘는 0부터 마이너스 4까지 거리가 총 4니까 우리가 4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 자, A랑 B랑 두 개를 더해주면 뭐 9 이런 정도로 문제가 간단하게 해결이 되겠지. 자, 다음에 자, 절댓값 A가 3이고 절댓값 B가 7이고 수직선에서 A와 B를 나타내는 점은 각각 0을 나타내는 점의 오른쪽과 왼쪽에 있을 때, 자, 그러면 절댓값 A가 3이니까 여기 0이 있고 여기에 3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3이 있을 거야. 그런데 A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3하고 마이너스 3이거든? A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3하고 마이너스 3하고 두 개란 얘기야. 근데 문제는 A와 B를 나타내는 점은 각각 0을 나타내는 점의 오른쪽과 왼쪽에 있대. 그러니까 A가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A가 얘가 된다는 얘기야. A가. 이해되지? 자, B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는 7과 마이너스 7이겠지. 근데 B를 나타내는 점은 0을 나타내는 점에 왼쪽에 있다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얘를 갖다가 우리가 B라고 확정지어 줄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A와 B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A는 3, B는 마이너스 7. 그래서 정답을 5번 체크해 주시면 된다는 그런 뜻이지. 이해되지? 자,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0이다. 이건 맞는 질문이에요. 자, 절대값이 5인 수는 플러스 5와 마이너스 5다. 자, 이것도 우리가 맞는 질문이라고 볼 수 있겠지. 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수의 합은 1이다. 자, 이거는 좀 잘못됐죠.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른 두 수. 예를 들어서 5라는 수랑 마이너스 5라는 수는 절대값이 같으면서 이제 부호가 다른 두 수니까 요거 두 개를 더했을 때는 우리가 얼마가 나온다? 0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지. 두 수의 합은 1이 아니라 0이 되는 거죠. 자, 절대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떼어낸 수와 같다. 자, 요거 맞는 질문이고, 자, 수직선에서 수를 나타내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를 그 수의 절대값이라고 한다. 이건 뭐 절대값에 대한 개념이기 때문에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야.
자, 수직선 위에서 두 수 A와 B에 대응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0이래. 자, 그러니까 A와 B에 대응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0이래. 그러니까 여기 뭐 A랑 B가 이렇게 있는데 A가 B보다 크대요. 그러니까 A가 이쪽에 있고 B가 이쪽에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총 거리가 총 10이라는 얘기거든. 그리고 이 두 점의 한 가운데 있는 점, 그러니까 이 두 점의 한 가운데 있는 점이 6이래. 얘들아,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서로 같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5가 되고 여기가 5가 된다는 얘기거든. 그치? 그러면 얘는 6에서부터 5만큼 오른쪽으로 간 수니까 얘는 얼마겠어? 얘는 11이라는 수가 되는 거고, 얘는 6에서부터 5만큼 뒤로 간 수가 되기 때문에 얘는 1이라고 우리가 봐줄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이 문제는 A와 B를 두 개를 더해라 라고 했으니 10이라고 1하고 더해서 12라는 정답을 찾아줄 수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자, 절댓값이 같은 두 수가 있다. 수직선 위에서 이 두 수에 대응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14일 때, 자, 수직선 그려보세요. 자, 절댓값이 같은 두 수가 있대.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 A라는 수가 있고 여기에 B라는 수가 있는데 요 수의 절댓값이 같다는 얘기야. 얘랑 얘랑 절댓값이 같다는 얘기는 얘랑 얘랑 원점에서부터의 거리가 똑같다는 얘기거든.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똑같다는 얘기거든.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총 14라는 얘기야, 이 문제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랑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총 7, 7, 이런 정도라고 될 수 있을 것 같지 않겠니, 그치? 그러니까 0에서부터 7만큼 왼쪽으로 간 수니까 요 수는 마이너스 7일 거고 요 수는 이제 플러스 7이 된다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두 수 중 작은 수를 구하래요. 당연히 우리는 마이너스 7을 정답해 주시면 된다는 그런 뜻이겠죠? 자, 두 수 AB는 절댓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이며 A가 B보다 6만큼 클 때 B의 값을 구하라. 자, 두 수가 있는데 절댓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래. 그러니까 가운데에 0이 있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A랑 B가 똑같은 거리만큼 있다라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A가 B보다 6만큼 크대요. 그러니까 A가 이쪽에 있고 B가 이쪽에 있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총 6이라는 얘기지. 6. A가 B보다 6만큼 크대. 그러니까 A가 B보다 오른쪽으로 6만큼 더 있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봐봐. 얘가 지금 요 B랑 A 사이에 0이 정중간에 0이 있으니까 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3이라고 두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3이라고 이렇게 둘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A는 얼마겠어? A는 3일 거고 B는 0에서 왼쪽으로 3 간 거니까 B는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줄 수 있다는 얘기지. 자, 이 정답은 마이너스 3 이런 정도로 나오시면 된다는 얘기.
자, 다음. 자, 두 유리수 AB는 절댓값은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인 수이다. 절댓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인 수래요. 자, 이 말이 뜻하는 게 뭐냐면 당연히 A랑 B가 이렇게 있고 A랑 B가 이렇게 있고 요 중간에 O가 뭐 중간에 뭐가 원점이 있다라는 이런 얘기야. 이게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인 수. 그러니까 두 수를 더했을 때 0이 된다는 얘기고 얘랑 얘랑 그 거리가 같다는 얘기야. 0에서부터. 근데 A가 B보다 5만큼 크대. 얘가 A겠어요? 얘가 A겠어요? A가 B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가 얘고 B가 얘인 거야. 그제? A가 얘고 B가 얘인 거야. A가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얼만큼 더 크대? 5만큼 더 크대. 여기부터 여기까지 5만큼 더 크대. 그러니까 이만큼 더 큰 거야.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5를 반으로 나눈 거니까 2분의 5가 될 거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분의 5가 될 거고, 당연히 여기도 2분의 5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는 요 A는 우리가 2분의 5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여기는 B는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지. 그지? 맞아요. 자, 그래서 A는 뭐 2분의 5, B는 마이너스 2분의 5, 이런 정도로 정답을 찾아줄 수 있다는 그런 뜻이야. 됐지? 자, 다음 수 중 수직선 위에 나타내었을 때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수. 자, 이게 뭐야? 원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대. 이쪽으로 멀리 떨어져 있을지 이쪽으로 멀리 떨어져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장 멀리 떨어져 있대요. 원점으로부터. 자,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 절댓값이 제일 크다라는 얘기야. 절댓값이. 절댓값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치? 그 원점으로부터의 거리를 의미하는 거니까 거리가 가장 멀다는 얘기는, 절댓값이 가장 크다라는 그런 뜻이거든. 자, 그럼 이 중에서 절댓값이 가장 큰 거 한번 찾아봅시다. 자, 얘는 얼마야? 1.5가 될 거고, 아, 몰라. 여기 2분의 3, 6분의 19, 얘는 얼마야? 6, 3, 18, 3. 얼마 이렇게 되겠지. 얘도 3. 얼마 이렇게 되겠지. 얘 6분의 얼마라고 볼까? 얘 6분의 뭐 22 이런 정도로 볼까? 그러니까 얘랑 얘 중에는 뭐가 더 절대값이 크겠어? 이쪽이 더 크겠지. 이쪽은 절대값이 6분의 19일 거고, 이쪽은 절대값이 6분의 22일 거니까. 자, 근데 봐봐. 얘는 마이너스 4라는 놈이 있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4가 제일 멀리 떨어져 있겠지. 마이너스 4는 절대값이 4니까. 그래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 라고 하면 절대값이 가장 큰 수, 마이너스 4, 이런 정도를 체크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
자, 절댓값 x가 5보다 작다. 자, 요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라. 절댓값 x가 5보다 작대요. 그렇다는 얘기는 0부터 5까지보다 작은 쪽, 0부터 5까지보다 작은 쪽, 그리고 0부터 마이너스 5까지보다 큰 쪽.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는 정수가 몇 개야를 물어본 거야. 그치? 절댓값 x가 5보다 작대요. 절댓값 x가 5보다 작아요. 절댓값 x가 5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x에 봐봐. x에 0이 들어가면 어때? 0이 들어가면 0이잖아. 그러니까 0이니까 얘는 5보다 작겠지. 1이 들어가면 당연히 작겠지. 2가 들어가면 3, 4가 들어가면 어때? 괜찮지? 근데 봐봐. 얘 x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도 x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도 얘가 1이 되기 때문에 1은 5보다 작기 때문에 이제 얘는 마이너스 1이 들어가도 괜찮다고. 괜찮은 거야. 마이너스 2가 들어가도 괜찮을 거고 마이너스 3이 들어가도 괜찮을 거고 마이너스 4가 들어가도 괜찮을 거야. 마이너스 5가 들어가면 같아지겠지. 그러니까 안 되겠지. 자, 정수 x의 개수는 총 몇 개겠어? 1, 마이너스 1부터 4까지 4개, 1부터 4까지 4개. 그러니까 총 8개에다 0 하나까지 우리가 더해주시면 총 9개, 9개의 정수가 나온다 라고 볼 수 있다는 얘기지. 자, 보기의 수를 절댓값이 큰 수부터 차례로 나열하면, 자, 절댓값이 큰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가장 그 부호를 떼어낸 수 중에 가장 큰 수를 물어본 거니까, 우리가 지금 2분의 7하고 3분의 10이라고 뭐가 더 크겠니? 이 중에 제일 작은 거 뭐야? 자, 제일 작은 거. 제일 작은 건 마이너스 2야. 그리고 마이너스 3. 뭐 이런 정도로 들어갈 거야. 제일 큰 거는 지금 3분의 10이라고 마이너스 2분의 7하고 2분의 7하고 3분의 10이라고 비교를 하면 돼. 그치? 2분의 7하고 3분의 10이라고 비교를 하려면 뭐 6분의 21하고 6분의 22 이런 정도로 봐주면 되니까 3분의 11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3분의 11이. 통분해서 비교를 하면 3분의 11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7 얘는 뭐 얼마야? 얘는 마이너스 3.5잖아. 그러니까 절대값이 3.5일 거야. 이게 3.4보다는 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얘가 크고 세 번째로 얘가 크고 네 번째로 얘가 크고 다섯 번째로 얘가 크다 라는 얘기거든. 그지? 맞지? 좋아. 자, 그러면 3분의 11하고 3분의 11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7, 3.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뭐 한 요런 정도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뭐 정답 4번 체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죠?